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만 확인하셔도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될 확률이 몇 배는 더 높아집니다.
안녕하세요, 성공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성공부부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자수성가하는 남자의 세 가지 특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제 주변에 있는 부자들이나 성공한 사업가들의 이야기를 보면 그분들의 옆에는 항상 현명한 배우자가 있더라고요. 미국 전 대통령 빌 클린턴의 아내이자 미국의 사십오 대 대선 후보였던 힐러리 클린턴의 일화 중 유명한 일화가 있죠. 당시 대통령의 남편과 여행에서 돌아오던 중 주유소를 들리게 되었는데 힐러리의 전 남자친구가 마침 주유소의 사장으로 있어 남편이 힐러리에게 만약 당신이 저 사람과 결혼했다면 지금쯤 주유소 사장 사모님이 되어 있겠네 라고 하자 힐러리는 아니, 아마 저 사람이 미국 대통령이 되어 있겠지 라고 한 일화가 있죠. 이 얘기처럼 남자든 여자든 어떤 배우자를 만나는지에 따라 내 삶이 크게 변화합니다. 내 삶을 마이너스 시킬 수도 있고 내 삶을 플러스 시킬 수도 있고 내 삶을 곱하기 시켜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 삶을 곱하기 시켜줄 수 있는 현명한 아내의 세 가지 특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을 본다면 좋은 여자를 보는 눈을 키우게 될 것이고 그런 좋은 사람을 만나서 여러분의 삶에 곱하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첫 번째는 남자의 꿈을 응원해주고 믿는 사람입니다. 남자가 어느 날 갑자기 어떤 꿈과 목표가 생겨서 여자에게 이야기를 했는데 상대방의 반응이 너무 좋은데? 너가 잘할 수 있는 분야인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 더 열심히 하게 되겠죠? 그런데 반대로 네가 무슨 사업이야. 너무 리스크가 큰 거 아니야? 그거 별로 안 좋대. 이렇게 얘기하면 막 끓어오르던 열정에 찬물을 부어서 꺼버리는 것과 같이 허탈하겠죠? 내 가능성을 믿어주고 나의 꿈과 목표를 지지해주는 사람을 만나야 그 꿈이 더 선명해질 수 있고 꿈에 더 다가갈 수 있습니다.
대신 전제 조건이 있는데 남자가 평소에 열심히 하는 사람이어야 하고 충분히 신뢰를 준 상태여야만 상대방에게 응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평소에 목표 없이 인생을 막 살다가 갑자기 하루아침에 무슨 사업을 하겠다고 하면 얘가 갑자기 밖에서 이상한 사업 얘기를 듣고 온 건 아닌지 걱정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내 꿈을 응원받고 존중받고 싶다면 평소에도 존중받을 수 있게 행동하세요. 두 번째는 사소한 거라도 칭찬을 해주는 사람입니다. 남자는 여자보다 칭찬에 약하기 때문에 조금만 치켜세워줘도 어깨가 막 올라가요. 밖에서 아무리 깨지고 힘들어서 집에 돌아왔을 때 이 시간까지 일하다니 대단한데? 아, 뭐뭐 하느라 고생했어. 우리 가족을 위해 오늘도 열심히 해줘서 고마워. 이런 말을 들으면 자신감과 자존감도 올라가고 오늘 하루 힘들었던 일들도 다 잊혀지게 돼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런 배우자의 모습을 보고 자란 아이들은 배우자의 모습을 똑같이 따라할 거예요. 아빠 오늘도 고생했어. 아빠가 최고야. 아빠가 제일 멋있어. 힘든 하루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을 때 이런 말을 듣는 게 진정한 행복 아닐까요? 세 번째는 소비를 현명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필요한 것과 필요하지 않은 것을 구분할 줄 알고 어느 정도 재테크에 대한 상식이 있고 돈에 대한 개념이 잡혀있는 사람이 소비도 현명하게 합니다. 그래야 나중에 결혼하고 남자가 외벌이를 하더라도 돈이 모일 수 있게 됩니다. 밖에서 열심히 일하고 돈 벌어서 집에다가 가져다 주는데 배우자가 열심히 펑펑 쓰고 다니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하는 꼴이고 고양이에게 생선을 주는 것과 같아요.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냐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 주위에도 비슷한 사례가 여럿 있었고 인터넷에 검색하면 그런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물론 내가 돈 관리까지 직접 하면 더 좋겠지만 그만큼 해야 되는 일들이 많아지고 번거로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소중한 돈을 믿고 맡길 수 있는 배우자를 만나야 되고 더 좋은 건 그 돈을 불릴 수 있는 사람이라면 더 최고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런 사람을 만났다면 무조건 그런 사람과 결혼해야 돼요. 자, 오늘 이렇게 현명한 배우자의 세 가지 조건에 대해 알려드렸는데 사실 이것 말고도 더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만 확인하셔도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될 확률이 몇 배는 더 높아집니다. 만약 오늘 이야기에 해당되지 않은 분과 결혼을 이미 하셨다고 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상대방을 그런 사람이 되게 만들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려면 같이 노력하고 같이 바뀌어야 돼요. 꿈을 응원받고 싶으면 먼저 상대방의 꿈을 응원해주면 되고, 사소한 것에도 칭찬받고 싶으면 상대방을 먼저 칭찬해주면 되고, 소비를 현명하게 하고 싶으면 같이 가계부를 쓰면서 미래에 대해 계획하고 소비를 통제하면 됩니다. 내가 생각하는 꿈과 목표를 혼자만 가질 게 아니라 상대방도 같은 꿈을 꾸고 열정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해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지금까지 성공부부였습니다.
성공부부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